계속 신을 수 있는 스타일, 해외 브랜드에서도 계속 나오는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냥 앵클이 아니에요. 앵클은 한 요 정도 오는 길이가 되게 많죠.
네.
근데 좀 더 길어요.
네, 그래서 바지라든지 레깅스를 넣어 입으실 때, 넣어 신었을 때 뭔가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옆쪽으로도 굉장히 약간 좀 통이 있는 부츠인데도 불구하고 넓적하거나 넓어 보이지 않잖아요.
네.
어.
그리고 이 안쪽에 깨끗해요.
네.
이 지퍼가 디자인적인 역할도 하지만 신고 벗고 하실 때도 이 지퍼 이용하시면 되고 벨트 장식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절개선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서 발이 작아 보여요. 지금 보세요. 앞에 쉐입 너무 예쁘죠?
음, 네.
이 신발의 라스트, 이 앞 코가 어, 여자의 얼굴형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음.
발 전체 모양을 여기서 잡아주는 건데 아, 예쁜 정말 달걀형의 얼굴처럼. 그래서 발이 작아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넉넉하게 나왔어요. 앞 코도 낮지 않아요.
네.
그래서 발이 되게 발가락도 편안하고요. 지금 보시는 앞굽이 통통하기 때문에 뒷굽 사 점 오, 그리고 안에 속에 인솔이 일 센티미터 정도 돼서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만 그래서 키가 작아 보이지 않는데 앞굽 때문에 발도 안 시렵고 한 사 센티미터 느낌?
음. 네, 맞아요.
그 정도로 신을 수 있어서 되게 편안하고요.
어.
이게 전체적으로 양털이 안에 풀 스킨으로 호주산으로 깔려있다 보니까 발이 되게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제가 보시면 이렇게 블랙 신고 있지만 실제로는 안에 요렇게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양털 풀 스킨으로 발등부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쾌적하고 편안하겠어요. 그러니까 왠지 발목도 보호해주는 것 같고 이렇게 양털 풀 스킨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겉에서는 모르겠죠.
네.
양털이 들어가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이런 디자인에 지금 보시는 요 발목도 넉넉하게 나왔는데 너무 편안해요.
음.
말캉말캉 부들부들 안에서는 그렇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살짝 괜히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미묘한 차이가 다리도 길어 보이게 하는, 그리고 발목도 얇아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딱 적당한 굽이라 좋아요. 이거보다 굽이 더 낮으면 또 키가 너무 납작해 보여서 싫거든요, 저는.
네. 근데 저 약간 통굽으로 가면서 굽이 적당히 한 거의 육 센티미터 가깝게 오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 있어서 라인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요.
네. 음.
하지만 앞쪽에 굽이 있으니까 한기도 막아주면서 키가 커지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쵸.
음.
미끄럼 완화 처리 다 되니까 눈 오고 비 올 때도 너무 좋아요.
음. 네네.
안에 천연의 양털은 겉에서 보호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저는 블랙 신고 있는데 뭐 블랙 하시기가 제일 선물하기도 좋고요.
네.
무난하면서도 오래 신을 수 있는 칼라고 옷 맞춰 입기도 좋으시죠.
음.
근데 이 가격이면 하나 더 하세요.
어, 지금 저 그레이 컬러 신고 있는데 정말 그냥 검정색의 스타킹이라든지 레깅스에도 오히려 블랙도 너무 좋지만 지금 제가 이렇게 신은 것처럼 그레이 컬러도 굉장히 멋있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저는 호주산의 천연 양털이 아니면 정말 맨발로 잘 안 신어요. 근데 천연 양털이 좋은 건 맨발로 신어도 사실 굉장히 좋아요.
저도 맨발로 신어요. <laughs> 어, 맞아, 맞아.
저희 지금은 뭐 스타킹을 신고 있지만 그걸 좀 보셔야 되고요.
예, 예.
쾌적하고 뽀송뽀송하고 따뜻함이 일단 안쪽에 들어가 있고 이 엘리스카노가요, 고객님.
네.
라스트가 앞쪽에 그러니까 뭔가 좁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저희도 방송 직전에 얘기했던 게 발볼이 넓어진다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그렇지 않게 그 부분을 굉장히 좀 어, 넉넉하게 잡아줄 수 있는 포인트가 참 좋았고요.
발도 살쪄요. <laughs> 네. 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쉐입뿐만 아니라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넉넉해요, 정말. 손이 푹 하고 들어갈 만큼 넉넉하기 때문에 저 종아리가 좀 두꺼운데 하시는 분들도 이건 좀 여유롭게 신어보실 수 있고요. 제가 이 신발을 신고 너무 놀란 게 바닥이 정말 너무 푹신푹신한 거예요.
아니 지금 라텍스 쿠션이 전체로 싹 저렇게 깔려있고 저 보세요.
요거, 네.
이게 키높이 효과도 있겠지만 푹신푹신해서 아까 지수씨가 그 얘기도 했잖아요.
네.
공중 구름 위를 걷는 거 그런 느낌?
정말 그런 것 같아요.